자, 상용로그 부분. 아, 개념 정리부터 다시 한번 할까?
네?
상용로그가 뭐였니?
그거요.
그거요.
그 십 생략한 거.
정수부분과 소수부분으로 나눈 거.
맞아요. 상용 로그를 함은 밑이 뭐인 로그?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 불러. 그래서 앞으로 밑이 십인 거는 생략 가능하다고 했지. 어? 쓴다고 틀린 건 아니야. 생략 가능하다고 했어. 안 써도 되고 써도 되는 거야. 음. 그래서 실제 수 n, 내가 실제 수, 어? 원래 있던 수가 궁금해. 이놈의 뭐 자릿수라든가 최고 자리 숫자 정도 궁금해. 그럼 어떻게 해라? 이것의 상용로그 값을 한번 구해본다 이거였지. 로그 n의 값을 구해보는 거야. 응? 그럼 얘를 어떻게 쓰기로 약속했어? 두 개로 나눠 쓰기로 했잖아. 뭐랑 뭐?
그 십의
두 개의 부분, 정수분과 소수분, n과 알파로 나눠서 쓰기로 약속을 하자. 그럼 특별한 의미가 생긴다. 어떤 의미? n은 뭘 의미해? 원래 있던 수 n의 뭐? 자릿수를 나타낼 수 있고, 소수분 알파는 뭘 의미한다? 원래 있던 수 n의 수의 배열, 수의 배열이 같으면 저 어? 소수분이 같아. 어? 그래서 저 수의 배열, 소수분을 보고 최고자리 숫자 정도는 로그 일, 로그 이, 로그 삼, 로그 사, 로그 오 해가지고 쭉 적어 놓은 다음에 어디 사이에 들어가냐에 따라 가지고 최고자리 숫자 정도를 판단했잖아. 기억나?
네.
좋아. 그럼 오, 육, 칠, 팔. 근데 왜 질문이야?
왜 손들기 해야 돼요?
손, 오 번 손,
뭐 어디요?
삼 다시 오 번 유제 삼 다시 오 번 손, 육 번, 칠 번, 팔 번.
삼 오 번.
왜 들라고 했어요, 이거. <laughs> 자, 그냥 해. <laughs> 오 번. 유제 삼 다시 오 번. 자, 정수분 에프엑스라고 했다. 이게 뭔 말이야? 어? 나는 로그 x의 정수분을 보고 뭘 할 수 있다? 자릿수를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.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자릿수를 알면 정수분을 알 수 있겠지 뭐. 만약에 어떤 놈이 세 자릿수야. 그럼 상용로그 씌우면은 정수분이 얼마 나올 것 같아?
아니.
이 나오겠지. 거꾸로 생각해야 될 거야. 정수분이 이면 세 자릿수. 그럼 세 자릿수면 정수분이 이. 예를 들어서 로그 일, 사, 칠, 이, 삼, 오, 육의 정수 부분 물어봤다라고 해봐.
얘는 사 점 칠 이 삼 오 육 곱하기 십의 오 제곱이잖아. 그럼 정수분 얼마 나와? 오. 아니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자리지, 그지? 그럼 정수분 오. 거꾸로 생각하자고. 이해돼? 그럼 여기 문제에서 F 사, 칠, 이, 삼, 오, 육이 얼마란 얘기? 오란 얘기야. 어? 그럼 너네 지금 에프 삼공일은 그럼 얼마일 것 같아?
이.
에프 사공공일은?
삼.
그래! 겁나 쉬운 거야. 그지?
네.
응? 응. 이번에는 자, 로그 A의 정수분이 삼이고 소수분 알파라고 했을 때 이놈의 소수분을 구하시오. 단 알파는 영이 아니다. 육 번 로그 A라는 녀석이 정수분이 삼, 소수분이 알파라고 하자. 이때 알파는 영과 일 사이 놈이겠지, 그지? 내가 알고 싶은 것은 로그 루트 A분의 일이라고 했어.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A 할 수 있나 이거? 자, 역수니까 마이너스 제곱, 루트니까 이분의 제곱. 따라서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앞으로 나와서 로그 A 만들 수 있는 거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나?
네.
요 놈은 어떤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알겠어?
네.
잘 모르겠으면 부등식을 만들어봐. 자, 로그 A가 삼 플러스 알파인데 알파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 하면 로그 A의 범위를 알 수 있어. 적어도 뭐보다 크겠니? 삼보다 크겠지 뭐. 뭐보단 작겠어? 사보단 작겠지, 그지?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봐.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A가 뭐보단 커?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겠네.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 되겠다 이 얘기야, 그치? 그놈의 정수분 얼마일까? 마이너스? 마이너스 이잖아. 마이너스 일 점 칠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정수분이잖아, 그치? 아하. 따라서 끝나 소수분을 구하시오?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A에서 정수 부분 마이너스 이를 빼면 소수분 나오는 거죠, 그죠? 저쪽에 앉으시면 돼요. 아, 맨 뒤에 거기 앉아. 바로 앞에. 문 앞에 앉아. 어. 자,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해. 뭐를? 삼 플러스 알파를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이가 되겠네? 그러면은 냠냠냠냠 이분의 일 빼기 알, 이분의 알파?
네.
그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가 소수분. 이게 답? 이해됨?
네.
음, 계산한 거예요. 지금 상용로그 부분 어, 유제 질문 나오는 거 풀어주고 있어. 참고하셈. 칠 번 할 차례야? 응, 칠 번. 칠 번. 자, 로그 n은 n 플러스 알파에 n과 알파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하시오. 자, 위에서 비슷한 거 풀어봤어. 로그, 상용 로그 값은 약속했어. 뭐 정수분, 소수분 나눠 쓰기로. 소수분은 반드시 영과 일 사이인 어떤 양수로만 표현하기로 약속했잖아. 근데 두 근의 합 n과 알파를 더했더니 걔가 뭐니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잖아. 보기 좋아, 안 좋아?
좋아요.
안 좋아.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걸? 나눠서 쓰기로 했잖아. 정수부분 얼마?
마이너스 잠시만요.
마사죠, 마사.
네.
소수분은?
이분의 일.
그래, 영 점 오 이분의 일. 어? 이렇게 표현해야지. 마이너스 삼 점 오면, 그지? 따라서 n값이 얼마겠다?
마이너스 사.
알파가 얼마겠다?
이분의 일.
끝났네.
끝.
두 근의 곱이 이분의 k니까 대입해서 구하면 되잖아, 그지? 됐어? 삼 다시 팔 번. 또로로로롱롱롱. 누구? 누구? 없어?
저요.
너님, 오케이. 자, 지금까지 했던 말을 그냥 얘는 정의한 거야, 함수로서. 로그 n을 에프엔과 지엔이라고 정의하자. 에프엔은 아, 정수분 얘기하는 거구나, 로그 n에. 지엔은 아, 로그 n의 소수분 얘기하는구나. 이 차 방정식 두 근은 에프제트, 지제트 뭐 있다고 치자. 또 이것의 두 근은 z분의 일, z분의 일, 뭐 에프제트분의 일, 지제트분의 일. 이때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. 자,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어 두 근의 합 A가 어허, 에프제트 더하기 지제트.
에프제트 지제트 뭔데? 로그 Z의 정수 부분이 에프제트라고 한다면 소수 부분이 지제트인 거잖아 지금, 그지? 음흠. 또 두 근의 곱, 뭐 B겠지? B는 에프제트 곱하기 지제트 and 마이너스 A가 응, 에프제트분의 일 지제트분의 일 더한 거, 야. 음. B 똑같나? 어, B 빼기 삼분의 이, B 빼기 이분의 삼 요놈이 에프제트분의 일 곱하기 지제트분의 일 뭐 이렇게 식을 세워볼 수 있겠어. 근데 지금 막 복잡하게 했지만 로그 Z의 정수분을 그냥 n이라고 하자. 정수 보기 힘드니까, 그지? 얘를 소수분 알파라고 하자. 맞아? 그러면은 로그 Z분의 일이라 하면 마이너스 로그 Z 아니야? 그럼 얘는 마이너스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근데 알파는 영과 일 사이 놈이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이 소수분이 음수야 양수야? 음수 되겠지, 그지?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, 그럼 플러스 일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걸 양수로 만들어주는 과정 필요하겠다 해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, 얘가 에프제트분의 일, 얘가 지제트분의 일 맞니? 이해돼? 응. 자, 해봐 그러면. 어, A는 n 플러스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A는 n 마이너스, 어? 똑같죠 쟤는? 음, 필요 없어. 다음 곱한 거, 어, n 곱하기 알파가 b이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알파가 b 빼기 이분의 삼 뭐 이런 놈 나오겠네. 이거 정리해 보시면 알파 n 플러스 n 플러스 일 알파 마이너스 일 n 알파 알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b 빼기 이분의 삼.
B가 뭐였더라? n알파였잖아. 여기 n알파, n알파 사라졌어. 음. 그 마이너스를 넘겨버리면 알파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. 근데 n은 정수만 될 수 있고 얘는 소수만 될 수 있잖아. 양수, 소수. 그럼 n이 얼마? 일이고 알파가 이분의 일이면 되겠네요. 그죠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일 마이너스 일 아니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정수 마이너스 n, 알파 양수 이분의 일. 그래서 n과 알파가 구해졌네. 그죠? <clears throat> 그윽한 모습으로 눈을 감고 있어. 일어나 이씨. 다시 뭐라고? 자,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이 뭐 에프제트, 에프제트분의 일로 주어졌는데 정의하기 좀 이상하게 돼 있다 뿐이지 어차피 우리가 알고 있던 로그 z의 정수분을 뭐 n, 로그 z의 소수분을 알파라고 한다면 n과 알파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에프제트분의 일, 지제트분의 일이라는 것은 로그 z분의 일의 정수분과 소수분 얘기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로그 z를 n과 알파로 바꿔주시면 정수분, 소수분을 n과 알파로 표현할 수 있겠다. 그래서 그 둘을 b에 관한 식 n알파가 b인데 여기에서는 이런 놈 곱한 게 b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래서 n알파, n알파 지워지면 n과 알파에 관한 식, 걔를 정수와 소수분 나눠서 풀어주시면 정수값 연결해주고 소수값 연결해주면 n과 알파 구할 수 있다. 됐어? 내가 구하라는 게 뭐지? A 플러스 B. n은 일, 알파는 이분의 일. n은 일, 알파는 이분의 일 해서 답을 구하시면 되겠어요. 다 했나? 질문은? 오케이. 숙제 질문 여기까지 받고 그러면 자, 상용로그의 성질 부분. 개념 부분은 지난 시간에 다 했어요. 근데 시간이 부족해서 문제만 못 풀었을 뿐. 그죠? 자, 여기까지 빨리 정리해. 노트에다 풀어. 노트에다가. 길잖아.